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스카이크래프트 알피지 온라인인데요. 네, 저도 한 번도 안 해본 거라서 <laughs> 기대가 되지만, 네, 스카이크래프트 온라인이라고 정품 서버가 일, 이 있고 비정품 서버도 있네요. 저는 일단 일 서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 중. 딴, 딴, 딴. 오, 오, 오. 오, 뭔가 신기한데? 아, 예, 안녕하세요. 어, 판타지 대륙 사냥 퀘스트, 어, 보호 버튼. 아, 너무 어둡다. 음, 피브이피 보호 버튼 클릭. 야생지역, 생존, 자원, 채집, 건축, 영토 구입. 이야, 님들 피바 삼십 개야! 저, 저, 처음인데 알려주실 분 구함. 어, 네. 알려주세요. 아, 일로 가야 되나, 일단? 엄마. 아, 이거 키를 좀 바꿀게요. 음, 현재 상점은 임시로 테스트 상태입니다. 싸구려만 올려주세요. 와, 상점도 따로 다 이용할 수 있구나. 오, 오, 그 왜 자꾸 눈덩이를 집어 던지시지? 오, 우어도 있어, 우어도. 동맹 엔피씨도 있어, 우와. 이거 뭐야, 이거? 근데 마크 자체에서 브금이 들려요. 문도 박사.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가렌도 있어. <laughs> 뭐야, 이거 마크야? 잠냥님 어서오세요. 네, 설명해주세요. 일로, 일로, 야생, 야생. 어머, 여기 야생? 나무, 나무 캐도 돼요? 캐도 되는 건가? 아, 백 곱하기 백으로 여기서 나가야 돼요? 네, 안내 좀 해주세요. 길을 모르기 때문에. 음, 아, 저기 사람들이 짓고 있는 거구나. 어디 갔어, 이 사람. 자, 앞으로 가. 어, 이거 어디 갔니? 게이? 야, 따라가야지. 네, 이거 스카이 크래프트예요. 게이바라니? 아, 여기는 스마트 무빙이 안 돼서 전 좀 돌아다니기가 힘든 것 같아요.
음. 와, 게이라니? 신기하다. 어디로 가야 되지? 스마트 무빙 있어요? 어디? 설정에서 못 봤는데? 아, 그랩이 이거고. 뭐냐, 내가 아는 그 단어가 아니라서 모르겠다. 이거 C. 된 건가? 어, 된다. 어, 스마트 무빙이 되는 것 같아요. 된다, 된다. 왜 C 하면 안 됨? 되는데? 되는데, 되는데. 아파, 아파, 아파. 저, 어디, 어디 계시지? 아, 길 안내, 길 안내. 어, 땅, 여기는 땅을 사야 된다고 들었거든요, 제가. 이, 뭐지, 이, 이제 여기서부터 캐시면 돼요. 오, 오, 나무, 나무, 나무 구하고 싶은데. 일단 흙 좀 캐겠습니다. 흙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 딴딴딴딴딴딴. 오, 나무가 좀 있으면 돌도 캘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니. 어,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나무까지. 아이고, 감사합니다. 갚겠습니다. 제가 꼭 갚도록 하겠습니다. 꼭 빨리 갚도록 하겠습니다. 예, 갚, 갚도록 하겠습니다. 좀만 기다려 주십시오. 빨리 갚도록 하겠습니다. 받은 만큼 열심히 캐서. 오, 우와! 님들 소리 들었어요? 우와! 오. 와, 좀 멀리 가볼까? 이거 뭐야, 이거? 홍당무인가? 우와. 포도? 이거는 내가 전에 해봤던 모드고. 어, 이거는 지형 추가 모드에 있던 보리? 얘 안 건들 거예요. 우와. 어디로 가야 되지? 자연이 안 보이는데? 아, 콕, 아, 캔 코코아님께서 사 더하기 사 또 귀요미 팬클럽 가입 또 아싸가싸 환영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어, 근데 길을 잘 몰라서. 아, 캔 코코아님 여섯 개 선물도 감사합니다. 햄버, 우와, 저기 아파트 같은 것도 있다. 저는 일단 자원을 구하러 다른 야생을 가야 되는데, 야생이 보이지? 우와!
여기 올라가서 석탄을 캘 거야. 님들 템 넘어가는 소리 들려요? 어, 에스오 님께서 서포터 가입도 다섯 개로 감사합니다. 캔코코아님께서 또 별풍선 사십 개 선물 또 아삭아삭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이거, 이거 캐고 갈 거, 이거 캐고 갈 거. 오, 이거 캐고 갈 거. 아, 점토구나. 점토 있으면 좋지. 이걸로 화분도 만들 수 있는데. 네, 저는 스마트 무빙이 없으면 못 써요. 우와, 석탄같이 생겼는데 점토였어. 예예예, 점토라고 들었어요. 먹어야지. 점토 좋은 거, 좋은 거. 저 기, 기란, 어, 저, 데려다 주는구나. 좋았어. 이 사람은 떠댕기시네. 저는 이렇게 수영도 할 줄 아는데. 저는 멋진 신여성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수영도 하죠. 저님 왜 점프하지? 좀 뭐한 인간이야. 너의 정체가 뭐야? 엄마. 어, 음, 나무가 있는 곳 가고 싶어요. 저는 슬래님이 아니라 안소입니다. 네네네네, 데려다 주세요. 맞다, 초반 템 주는 엔피씨 있다 그랬는데. 음, 모르겠고. 일단 이 사람을 쫓아가면 되겠지? 저는 처음 하는 거라서 <laughs> 잘 몰라요. 방송, 이거 카페에 있는 글을 다 읽어봤는데, 와, 진짜 이쁘다. 이해가 잘 안 되더라고요. 글을 다 읽었는데. 와, 옥- 이게 옥수수인가? 아까 전에 막 강냉이, 강냉이, 강냉이 그러던데. 와, 물 봐. 요. 야, 신기한데. 어, 참여는 제 방송국 가시면 제가 카페 링크들 다 걸어드렸거든요. 카페 링크 보시고 이건 스카이크래프트니까 거기 카페 가입하시고, 네, 공지사항에 런처 어떻게 받는지 다 나와 있어요. 그거 보시고 다운받으시면 돼요. 와, 저님 막 순간이동해. 나쁜 놈, 나 두고. 엄마 꼈어. 오, 오. 나 근데 벌써 배고프려고 하는데? 벌써 배고프려고 하는데? 아, 저님 자기 혼자 막 빨리 가. 나 두고.
우왕. 와, 님들 빵 생긴 거 봐요. 완전 현실감 있게 생겼어. 빵! 이야, 아껴뒀다 먹어야지. 어, 숫자 뜨는 거 뭐지? 이 사람 근처에 자꾸 숫자 뜨는데? 허, 허. 야, 신기해. 님 뭐해? 아, 숫자 피해요? 아, 그중님 초콜릿 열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테러 금지. 테러하면 로그 조사합니다. 엄마 왜 끼냐? 어? 님, 아, 아, 일로 가면 되는구나. 어? 저님 지금 뭐 하는 거지? 아, 그중님께서 또 초콜릿 삼십삼 개 선물도 감사합니다. 아, 이분 땅에 걸렸구나. 우와. 아, 나무다. 아, 그중님 초콜릿 사십사 개 선물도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왜 나무가 빨리 캐지는 기분이지? 따, 따, 따. 따, 따, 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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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받았어요. 주먹을 듦? 뭔 소리야? 뭐지 이거? 이건 어디다 써요? 여기서는 집 지으려면 땅을 사야 된대요. 그래서 땅을 사야 되니까. 아, 그렇구나. 뭐 이거 챙겨놓고. 님, 님, 돈은 어떻게 벌죠? 돈, 돈, 돈. 헉, 님들 하늘 봐! 헉, 님들 하늘 봐, 하늘 봐. 미쳤어, 미쳤어. 헉, 개지린다. 이게 뭐야, 이 서버 미쳤는데? 집 사서 농사 지으려면 집을 살 돈이 있어야 되는데 혹시 이 서버 좀 잘 하시는 분 있으면 저에게 네, 도움을 주신다면 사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도와주실 착한 분을 찾습니다. 묘목! 묘목! 이거 캐가도 되는 건가? 따라라따따따따따 따라라따따따따. 아, 감사합니다. 어, 벌목 기술이 증가했대. 고마워요. 아무것도 모르는 저에게 어, 안내를 해주신 착한 분입니다. 토치? 헉! 고마워요. 헤헤, 고마워요. 따라라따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따. 네, 티피 가능하다고 들었어요. 티피에이가 있다던데. 따라라따. 예, 우리 꼭 부자 돼서 만나요. 네, 이거 시청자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와, 벌목 기술이 증가했대요. 요, 일단 묘목들 같은 거 좀 챙겨놓고. 좋았어. 정시크님 스티커 한 개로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이거 방송국 가시면 링크 걸어놨으니까 거기서 런처 받으시면 돼요. 말도 안 나온대 이제. 언어장애 있나봐 진짜. 아휴, 힘들어라. 네, 제 방송은 침묵 금지고요. 뚜두! 저 정품 서버 일 위요. 야, 묘목 부자 될 거. 집 사서 거기다 나무 키울 거야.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무슨 소리 났는데? 오 분 뒤 재시작된다고? 저 뭔 소리지? 일단 묘목을 챙기고요. 헤헤, 묘목 챙겼어. 두원님 어서오세요. 이거 어디서 만나야 돼요? 저 길을 몰라서 스폰 치면 되나 이것도? 한글 안 되는데? 스폰. 어, 아, 이 초 뒤 옮겨지는구나. 여기서 기본템 얻을 수 있지 싶은데. 쟤네 한번 클릭해봐야지. 쟤네 눌러보면 되겠죠, 님들? 어, 그럼 될 것 같은데.
문두, 가고 싶은 대로 간다.
<laughs> 문도, 너한테 너무 강하다.
문두, 이쪽으로 간다.
<laughs> 승리가 눈앞에 있다. 빰, 빰, 빰. 브금 잠시 끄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는 자동 브금이 나와요. 여기 기본, 기본템 받는 곳 어디죠? 기본템 받는 곳 어디예요? 어, 주먹을 듬. 없다니? 여기 있다던데? 마을로 가는 포탈? 여기는 사냥터. 피브이피 지역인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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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곳에 당도하였어. 오, 좀 돌아다녀 봐야겠는데? 뭐지, 뭐지? 광물상점. 야, 이거 다이아 같은데? 요, 광물상인. 요! 철 주면 이거 돈 주는 거야. 뭐야. 백 원 있으면 땅 살 수 있다 그랬거든요? 음, 뭐지? 잘 모, 모르겠어. 최강 레벨 하길 최강. 벌목 레벨 벌목. 발굴. 약초학. 낚시. 비무장. 무기술. 군기술. 어궁술. 조련. 수리. 고개 등등이 있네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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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저기 일단 엔피씨들이 아주 많. 우와, 포탈 뭐야 저거? 준내 신기하네. 구경해야지. 포탈 이용 방법. 어, 어, 뭐야. 잠시만요. 어, 포탈, 텔레포트 이용 시 주의사항. 맵을 돌아다니면서 포탈을 발견하실 경우 포탈을 오른쪽 클릭하면 해당 포탈과 마을 포탈이 연결됩니다. 한번 연결되면 포탈들끼리 자유롭게 텔레포트가 가능합니다. 오, 여행! 없는데? 이거 안 돼? 섬. 여행! 없어. 난 왜 눌러도 안 돼? 우클릭했는데. 기본 물품 지급. 요, 안녕하세요. 저는 기본 물품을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저에게 가까이 접근하면, 접근하면 자동으로 기본 물품인 가죽 갑옷 세트와 철검, 포션 열 개가 지급됩니다. 한번 받으신 후에는 이십사 시간 후에 다시 받을 수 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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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는데. 오.
멋있다. 음, 그러고 얘네 다 눌러볼까? 음유시인. 우리 음유시인들은 노래와 음악, 그리고 여행을 즐깁니다. 음유시인들은 이 세계 여기저기서 만날 수 있으며 당신께 음악을 들려줄 것입니다. 오, 오. 나 근데 포션 안 받은 것 같은데. 얘야, 나 포션 못 받은 것 같은데. 포션 열 개 줬다 그랬는데 어딨어? 가죽옷밖에 없는데? 뭐지, 뭐지? 안 줘요? 아, 안 주는구나. 네, 사냥 같이 가실 분 구함. 일단 여기 한 바퀴 좀 돌아보고. 초보자 도우미. 어, 스카이 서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원하시는 메뉴를 클릭하시면 설명을 읽으실 수 있습니다. 어, 뭐야 이거? 왜 나 킥이야? 저기요, 저 왜 킥이죠? 이거 왜 안 돌아가지죠? 아, 리부심? 근데 이거 아무것도 안 눌려. 나 마우스 없어졌어.